혹시 당뇨병 가족력이 있으신가요? 하루 한 번 이 음식 네 개만 챙기면 당뇨병 위험을 확 낮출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첫째, 오트밀. 혈당이 천천히 오릅니다. 수용성 식이섬유 글루칸이 풍부해서 당화지수 지아이가 낮아요. 감자보다 지아이가 무려 절반 수준. 둘째, 연어. 단백질 오메가삼 지방산 풍부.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합니다. 당뇨 환자의 필수 단백질 식품이에요. 셋째, 블루베리. 혈당 스파이크를 억제하는 안토시아닌 가득. 실제 연구에선 육 주간 섭취 시 인슐린 민감도 이십이 퍼센트 향상. 넷째, 마늘. 알리신 성분이 췌장을 보호하고 혈당을 낮추는 효과. 하루 일 쪽이면 충분해요. 참고로 당화지수 지아이란 같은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얼마나 빨리 혈당이 오르는지를 수치화한 지표예요. 예를 들면 감자 GI 구십오, 고구마 GI 육십. 감자는 혈당을 훨씬 빠르게 올립니다. 꿀 한 숟가락 비타민C? 아침을 못 먹었다면 당뇨 아침 식단으로 항상